여러분 안녕하세요. 율코기예요. 오늘은 다시 등 운동으로 돌아와서 등 운동 해볼 건데 약간 하부 위주로 진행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보자고요. 여러분, 첫 번째 동작은 band pull-up인데요. Lat pulldown이랑 똑같은데 조금 더 level up이 됐다 생각하면 되고요. 손목 꺾이지 않게 이 손잡이랑 몸 전체 손이 다 그냥 수직으로 되게끔 차렷해주세요. 중심 잡아주고 허리 꺾지 않게 엉덩이 힘주고 그대로 가슴을 하늘 위로 올려주면서 팔꿈치를 내 옆구리로 하나 눌렀다가 버티면서 올라가고 둘, 항상 날개뼈가 1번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 팔꿈치로 움직여야 돼요. 아, 내가 너무 무거워. 우와. 아, 무거워. 헛! 이게 <laughs> 만약에 assist pull-up machine이 있으면은 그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없으면 없는 대로 밴드 걸어가지고 풀업을 꼭 한번 여러분들도 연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턱걸이 할 때 어깨가 아프거나 좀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겨 올라가면서 내가 손으로만 당겨 내려온다 생각하니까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견갑이 다 떠버리죠. 그게 아니라 견갑을 으쓱했다가 자연스럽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슉 몸통 전체가 하늘 위로 슉 올라가는데 팔꿈치만 쭉 아래로 내려온다 생각해 주시면 훨씬 쉽거든요. 그리고 이완할 때 그냥 시체처럼 바벨을 매달리는 게 아니에요. 긴장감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주먹을 하늘 위로 쭉 밀어내면서 광배근으로 버티면서 여러분들이 이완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올라가는 게 진짜 간지가 안 나. <laughs> 이렇게 잡아주고 눌러서 잘못된 자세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손으로만 당겨서 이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알겠죠? 딱 봐도 이상하고 어깨가 아파 보이죠? 그리고 혹은 수축은 잘했다가 이거 절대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템포 잘 맞춰서 버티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발 없이 할게요.
여러분, 다음 동작은 케이블에서 하는 동작인데 이거는 under grip cable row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광배의 결 모양 그대로 수축 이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최대로 등을 뽑아서 이완을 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등 하부 자극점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전체적으로 많이 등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동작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블에서 위치를 어느 정도로 설정해주냐면 너무 높게도 아니고 이렇게 내가 딱 사선으로 숙였을 때 그냥 같은 사선 라인으로 떨어지게끔 케이블 높이를 설정을 해주세요. 자, 설정해놨으면 이 스트레이트 바 있죠? 이걸로 바꿔주시는데 본인의 어깨 너비만큼 이렇게 언더 그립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서 앉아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케이블 라인이랑 내 상체 라인이랑 이렇게 같이 맞아 떨어지게 상체를 숙여줄 거예요. 중요한 점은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숙여주는 거겠죠? 자, 숙였으면 그대로 팔꿈치로 땅을 먼저 이렇게 눌러내면서 내 몸 가까이 쭉 팔꿈치를 당겨주는 거예요. 당겼으면 최대한 멀리 끝까지 이렇게 다 내보내세요. 어디까지? 내 등이 팽팽한 게 느껴질 때까지. 다시 둘, 팔꿈치를 땅으로 눌러주면서 당겼다가 마이크에 부딪힌다. 최대한 쭉 끌려 나가주세요. 한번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면 그 힘에 최대한 집중해서 그 힘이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 숙여서 먼저 가슴을 살짝 들어놓으면은 등에 텐션감이 1차로 들어갈 거예요. 그 상태 그대로 저번에 어떤 분이 호흡 언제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근육을 수축하고 후예요. 수축하면서 후가 아니라 흡, 후 마시고 흡, 후 이렇게 갑니다. 두 개 더 할게요. 은 케이블 로우 할 거예요. 방금 했던 로우는 위에서 당기는 로우였고 얘는 아래에서 위로 당기는 로우예요. 자, close grip 잡아주시고 얘는 광배근에 완전 집중을 해줄 거예요. 광배근. 근데 이 동작 같은 경우는 하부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광배근 외측 쪽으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핸들 잡아서 얘는 허리를 많이 숙이지 않아요. 이 정도로. 어디까지냐면 본인이 차렷했다가 가슴 들고 쓱 데드리프트 하듯이 내려가 보면은 딱 등에 힘이 걸리는 구간 각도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 각도에서 멈춰서 복부 힘 주고 그대로 손목 살짝 감아줄 거예요. 쭉 내 몸으로 뽑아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랬다가 천천히 풀어주고 다시 둘, 몸통 각도 최대한 고정. 그럼 광배근에 엄청 많은 힘이 들어갈 거거든요. 내 몸에 갖다 붙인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 동작 할 때 제가 핸들을 살짝 이렇게 감아주라 했잖아요. 핸들을 살짝 감아줘서 끌고 오게 되면은 팔꿈치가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견갑을 많이 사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로우 할 때 팔꿈치가 너무 좁으면 광배 컨트롤이 잘 되는 분들은 광배만 딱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컨트롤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팔 뒤쪽 부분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핸들을 그냥 아싸리 감아서 이렇게 날개뼈를 쓰게끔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로우 할 때 팔이 너무 2두가 아니라 3두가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 각도를 한 번만 조정해 보세요. 자, 내려가지고 배에 힘 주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그대로 내 몸에 지그시 갖다 붙이세요. 이완보다는 수축에 집중해주세요. 자, 여러분, 스미스 머신에서 하체, 어깨, 가슴 이런 것뿐만 아니라 로우 등 운동도 진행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언더 그립으로 할 거기 때문에 락을 뽑았을 때 이렇게 그 락이 빠지는 구간 쪽으로 내가 들어와서 서주시면 돼요. 그래서 뭔 얘기냐면 언더 그립으로 할 거니까 약간 자꾸 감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서 있으면 바벨이 자꾸 들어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지 않게 그냥 반대에 서서 진행을 하란 얘기였어요. 자, 반대에 서주고 본인의 어깨 너비만큼 그립을 잡아서 차렷해주세요. 그리고 바벨이랑 몸이랑 최대한 가깝게 그냥 붙어서 차렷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너무 멀리 서 있으면 상체를 숙였을 때 바벨이 어때요? 몸하고 굉장히 멀리 떨어지죠? 그래서 가까이 붙어서 서주셔야 돼요. 붙었으면은 고관절 살짝 접어주면서 상체를 앞으로 그냥 이렇게 뚝 떨궈줍니다. 데드리프트 하는 것처럼 등에 긴장감이 들어갔으면 자, 당기는 순간에 무게중심을 내가 살짝만 이렇게 앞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할게요. 시작! 살짝 들어가서 등 아랫부분까지 다 수축했다가 다시 땅에 내려놓는다는 느낌. 둘, 이렇게 살짝씩 들어가서 최대 수축을 해주는 거예요. 팔꿈치를 꽉꽉 찍어 눌러주세요. 최대한 많이 내렸다가 이런 느낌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운동 영상 한 번 안 올리고 브이로그 올렸는데 진짜 구독자 엄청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매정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했어요. 볼 게 없으니까 <laughs> 그냥 우르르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 때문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영상이라서 그런지 어쨌든 좀 그랬어요. <laughs> 스미스 머신에서 하면 일단 내가 중심을 안 잡아도 되기 때문에 근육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고립 운동을 좀 해줄 수가 있겠죠. 프리 웨이트랑 다르게. 대신에 프리 웨이트가 먼저 기본 자세가 잡히고 나서 항상 머신으로 이렇게 응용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프리 웨이트 못하면은 말짱 꽝이에요. 알겠죠? 근데 허리 아프신 분들은 뭐 그럴 수도 있어. 자, 내려갈게요. 긴장감 잡으면 내려가서 배에 힘주고 그대로 찍어 눌렀다가 내려놓기. 오버그립보다는 상체 각도를 많이 안 숙일 거예요. 팔꿈치를 먼저 골반 쪽으로 찍어 눌러주면서. 자, 여러분 이제 이거 다들 아시죠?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cable arm pulldown 해주겠습니다. 첫 번째에 넣던가 마지막에 넣던가 저는 이거는 진짜 꼭 해야 돼요. 그래서 설명을 많이 해드렸지만 어쨌든 상체 접어놓고 숙인 상태에서 팔꿈치 환한 고릴라 그대로 포물선 그리듯이 둥글게 눌러서 마지막에 가슴 살짝 늘려주기. 어우, 시원해요. 거북목이 안 좋아질 수가 없겠어.
많이 보고 싶어서요. <laughs> 다음 세트 해볼게요. 상체는 너무 많이 숙이지 않기로 해요. 상체는 적당히만 숙여주시고 말 없이 남은 개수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등 운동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꼭 보시지만 말고 꼭 따라 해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다음부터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운동 영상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알겠죠? <laughs> 안녕! <laughs>